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예, 잘 오셨습니다. 자, 예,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청년들도 많이 왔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어, 요즘 티비를 보면 어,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뭘까요? 티비 보면 딱 틀면 맛집이겠죠. <laughs> 갈비를 뜯고, 예, 케이비에스에서는 갈비를 뜯고 엠비씨에서는 명태를 자르고, <laughs> 예, 맛집이 많이 나오죠. 그 다음에 많이 나오는 게 뭘까요? 예, 건강정보겠죠. <laughs> 그 다음에 많이 나오는 거. 건강정보가 정말 정말 많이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뭐 이렇게 된다, 뭐 이러면서 아프지 않게 뭐 지내는 법, 뭐 몇 살까지 콜레스테롤 내려가는 법, 이런 귀가 솔깃하죠. 콜레, 저도 콜레스테롤이 높은데, 예, 튀김 좋아해서, 예, <laughs> 귀가 솔깃합니다. 아마도 요즘 시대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최대 관심은 건강하게 오래 살기일 것입니다. 그렇죠? 건강하게 오래 살기. 어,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건강에 대해서 찾아보니까 이런 말이 있었어요. 그 그림 보여주세요. 예, 이런 말이 있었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돈을 잃으면 작게 잃음이요, 명예를 잃으면 크게 잃음이요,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다 잃음이라. 그쵸? 예, 아멘 나오실 뻔한 것 같은데. <laughs> 예, 이렇게 건강이 특히 이렇게 연세가 있으시면 있으실수록 이 말이 더 공감이 되실 거예요. 오늘날 사람들이 이 시대에, 이 시대 속에 사는 사람들이 저 문장을 보면서 건강에 대해서 어떤 인식을 갖고 사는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고령화 시대에 살면서 건강하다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미국에 칠 년간 살면서 부모님께 정말 정말 감사했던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어, 어려울 때 도와주셨던 거, 뭐 이런 것도 있겠지만 더 감사했던 거는 아프지 않고 수술하지 않고 병원에 입원하지 않으신 거예요. 부모님이 아프셔도 제가 미국에서 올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병원비가 굉장히 많이 들, 아니, 병원비도 많이 들지만 비행기 값도 굉장히 많이 들기 때문에 쉽게 못 오니까 부모님이 아프시면 참 어떡하지 하는 마음도 한켠에 있었습니다. 근데 한 번도 병원, 병원에 칠 년 동안 입원하신 적이 없으셨어요. 그게 참 감사했습니다. 음, 한국에 돌아왔지만 지금도 역시 제가 부모님을 위해 기도할 때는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요. 부모님 항상 건강하게 해달라고. 어, 이번 주 수요일 날 제가 무릎 수술을 하신 한 성도님 심방을 다녀왔습니다. 연세가 많으신 분인데 무릎 수술하신 곳이 너무 아파서 밤새 잠을 주무시지 못하고 함, 주무셔, 주무시지 못했다고 하면서 눈물을 글썽이셨어요. 얼마나 아프셨는지, 무릎 수술이 그렇게 아프신가 봐요. 대체 얼마나 아프시게 그럴까 하는 마음이 들었는데 우리 같이 심방 가신 분이 이렇게 물어봤어요. 애 낳는 것보다 더 아파요? 그랬더니 그 성도님이 아, 애 낳는 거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보통 여자분들이 애 낳는 게 정말 정말 아프다 그러신데 아이 애 낳는 거 이렇게 하실 정도면 우와, 이 무릎 수술한 게 정말 정말 아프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 성도님은 온몸을 수술하신 것이 아니고 무릎 두 군데, 양쪽 무릎만을 수술하셨는데 모든 몸이 고통을 느끼면서 함께 고통을 함께 느끼면서 잠을 주무시지 못했습니다. 안타깝게도 건강이라는 것은 우리 몸의 다른 모든 곳이 건강해도 한 곳만 아파도 그곳의 아픔을 공유하면서 고통을 느끼게 됩니다. 아무리 다른 곳이 건강해도 한 곳만 아파도 정상적인 생활을 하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건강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건강하기 위해서는 조금씩 조금씩은 아플 수 있겠죠. 아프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모든 몸이 생활하기에 지장이 없는 상태가 되어야 건강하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주 제가 금요일에 설교하며 말씀드렸지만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 여러 문제로 인해서 갈라진 고린도 교회가 하나가 되어야 한다고 주장하면서 교회는 한 몸이라고 비유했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신비적인 경험을 했어요. 그러면서 내가 한 신비적인 경험이 당신의 믿음보다 우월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런 경향들이 생기니까 바울이 이렇게 얘기했죠. 모든 성령의 은사는 같은 것이다. 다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전을 세우기 위해서 받은 것이다. 당신의 우월함을 위해 주신 성령의 은사는 아니라고 설명했습니다. 성령의 은사는 다양한데 이 모든 것이 한 몸으로 이루어진 교회를 위해서 받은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자, 우리 한번 옆에 분들에게 한번 인사를 해보겠습니다. 당신은 나와 한 몸입니다. 함께 인사를 해보겠습니다. 예, 부부끼리 앉으셔갖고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오늘 유난히 부부끼리 많이 앉으셨는데, 예, 한 몸이십니다. 예, 그러시죠? 한 몸이십니다. 자, 이렇게 우리 일신교회는 한 몸, 한 공동체 속에 이렇게 묶여 살고 있습니다. 음, 이 한 몸인 공동체, 공동체 속에서 절대 해서는 안 될 행동이 있죠. 사도 바울이 신신당부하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일 절 우리 함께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눈이 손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거나 또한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없다 하지 못하리라. 자, 우리가 다 알다시피 몸의 역할이 각자 다 다르기에 손이 발 보고 당신 쓸모없어요, 눈이 코 보고 당신 쓸모없어요 라고 말할 수 없다는 것이죠. 자, 아마도 우리 일신교회 교인들은 대부분 신앙생활을 하면서 조금씩은 다 조금씩은 인간 사이에 마찰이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다 할지라도 아유, 저 사람이 우리 일신교회 필요 없는 사람이라고 이렇게까지 표현하는 분들은 없을 겁니다. 근데 이 반대의 경우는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십이 장 십칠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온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냐. 이 보면 많은 사람들이 하고 싶어하는 역할이 있어요. 그렇죠? 많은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도 선호하는 역할이 있어요. 나도 조금 이런 역할을 하고 싶다. 쉽게 영광받는 자리가 있는가 하면 반대로 어렵고 보이지 않고 힘들고 남들이 잘 알아주지 않는 부분도 있어요.
또 반대로 성격에 따라서 앞에 나서기를 원하지 않는 사람이 앞에 나서야 되기도 합니다. 자, 매번 믿어주시지 않지만 오늘도 전 주장합니다. 저도 앞에 나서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믿어주진 않으시는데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대학교 때까지 손 들고 발표한 적이 거의 없어요. 뭐 유학 가서는 마찬가지로 뭐 발표한 적 없겠죠. 그런데 이 앞에서 설교도 하고 찬양인도도 합니다. 저를 제가 돌이켜보면 제가 바라고 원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시켜주신 것을 하고 살았던 것 같습니다. 오히려 제가 이렇게 눈이 되길 원한다고 해도 눈이 되지 않고 하나님이 손을 시켜주셨던 적이 있고, 또 눈이 되길 원한다고 해도 때로는 발을 시켜주신 적이 있었습니다. 자, 그 이유는 한 가지겠죠. 우리 십팔 절 함께 보겠습니다. 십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자, 이유는 한 가지예요. 하나님이 저를 때로는 손으로 쓰고 쓰기를 원했고 때로는 발로 쓰기를 원했어요. 저는 눈이 되길 원했을 때도 있고 뭐 딴 때 뭐 다른 여러 지체의 역할을 원했을 때가 있겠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사용하셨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은사를 가지고 교회에서 봉사, 여러 군데에서 봉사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쭉 보니까 예, 봉사 안 하시는 분들은 없으신 것 같아요. 근데 그 봉사하는 부분이 내가 원하지 않는 부분일 수 있어요. 그렇죠? 내가 자신 없는 부분일 수도 있고. 근데 그 자리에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필요해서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최선을 다해 봉사할 때 여러분들의 수고를 통하여 우리 일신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으로 온전히 서가게 되실 것입니다. 내가 조금 피곤하고 내가 조금 힘들고 내가 조금 자신 없어도 여러분들이 수고할 때 우리 일신교회가 이렇게 단단한 단단하게 서가는 그 비전을 바라보게 됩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지만 저는 음치였어요. 네, 고등학교 때 음치였어요. 그리고 찬양인도 하는 게 너무 싫었는데 조금 이따 말씀드리는데 음치였어요. 근데 하다 보니까 노래가 되더라고요. 네, 하다 보니까 이렇게 노래가 됐습니다. 하다 보니까 자신 없어도 하지 못해도 하나님이 제게 주신 역할을 감당하다 보니까 그냥 이제는 아, 그래도 제 노래를 자세히 들어보시면 알아요. 음정이 떨리고 박자와 매일 싸우는 것을 들으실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내가 조금 자신 없어도 하나님이 주신 자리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자리에서 최선을 다할 때 여러분들의 약함이 강함이 되실 줄 믿습니다. 자, 바울은 이 한 몸의 비유에서 요 지금 비유를 하고 있거든요. 우리는 모두 한 몸의 지체다. 이 비유에서 의미심장한 말을 해요. 이십육 절 우리 보겠습니다. 우리 이십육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자, 이 말이 한 몸이면 한 몸이면, 예, 이 지체 손이 아프면 온몸이 같이 아프다는 거죠. 제가 군대에서 손을 엄지손가락을 크게 베인 적이 있어요. 이렇게 크게 베어갖고 엄지 살점이 이렇게 떨어져 나 달랑달랑 거려갖고 군의관한테 가니까 군의관이 야, 큰일 났네, 꼬매야겠다 그러는 거예요. 근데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요. 마취제 안 맞고 갑자기 야, 생살 그냥 꼬맵니다, 참어 이러는 거예요. 근데 제가 원래 겁도 많고 엄살이 많은 성격이긴 한데 이 생살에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꼬매니까 정말로 너무 아파서 온 정신이 아늑해졌습니다. 이게 한 네 바늘 다섯 바늘 꼬맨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를 꼬매야 되니까. 따져보면 몸의 일부분, 여기 손 아니죠. 이 엄지손가락 아주 이 작은 부분만 꼬맸는데 제가 너무 아파갖고 다른 몸의 다른 부분인 정신까지 아늑해. 아우, 진짜 너무 지금도 그 군의관의 목소리가 생각나요. 아르 아르 걱정하지 마, 금방 끝나 이러면서 막 이렇게 바늘을 이렇게 하는데 그때 기억이 아직도 나요. 너무 아파갖고. 자, 손가락만 꼬맸는데 제 온 정신이 아늑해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심방 가서 무릎 수술을 한 성도님, 무릎이 너무 아파서 무릎만 아파야 되는데 눈에서 눈물을 보이셨습니다. 무릎만 아프면 되는데 다른 지체인 눈물을 흘려 고통과 아픔을 표현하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한 지체, 한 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짜 한 몸이라면 우리 지체가 아픔을 겪을 때 같이 아픔을 느끼는 것이 정상이라는 것입니다. 속회 예를 들어볼게요. 갑자기 속도원 중에 한 분이 신앙적으로 실족해서 교회에 나오지 않는다면 내가 그냥 단지 연락하고 아이고 난 할 때까지 해서 어쩔 수 없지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아픈 마음이 우리에게도 느껴야, 한 몸으로서 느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한 몸이라면 아픔을 느끼려고 굳이 억지로 노력하지 않아도 아픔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내 몸이 아픈다면 상대방이 같은 지체가 느끼기 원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지체는 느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 아픔이 느껴져서 견딜 수 없을 때, 이 손이 너무 아파서 견딜 수 없을 때 발은 그 아픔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디로 가죠? 병원에 가죠. 그리고 손은 입에게 약을 줍니다. 빨리 먹고 나서. 그리고 입은 약을 먹고 그래도 힘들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살려주세요. 너무 아파요. 몸의 한 부분이 아프니까 온몸이 하나가 되어서 그 아픔을 없애기 위해서 한 마음 한 뜻이 되어서 노력을 합니다. 이것이 한 몸이라는 것이죠. 우리 속도원이 육체적으로 아픈데, 우리 속도원이 마음이 아픈데 우리의 마음이 아무렇지도 않으면 슬프게도 우리는 그게 한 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인이 아픈데 내가 아무렇지도 않다면 그분과 여러분들은 한 몸이 아닐 수 있다는 거죠. 만약 한, 그래도 목사님 못 느낄 수 있어도 한 몸이에요.
이렇게 주장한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몸인데 지체의 아픔이 느껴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것을 병들었다고 표현합니다. 감각이 없어진 것은 몸에 이상이 생긴 신호라고, 때로는 이것이 심각한 질병의 증상이라고 합니다. 지체의 아픔이 느껴지지 않는 것, 이것이 우리가 영적으로 병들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건강하다면, 영적으로 병들지 않았다면 지체의 고통이 어쩔 수 없이 느껴지는 거, 이게 내가 병 느끼려고 막 노력해서 느끼는 게 아니고 어쩔 수 없이 느껴지기 때문에 그 아픔을 치료하기 위해 각자의 자리에서 각자가 할 수 있는 일을 합니다. 그 아픔이 내게도 너무나 불편하고 힘들기에 최선을 다해 기도하고 그를 위해 노력합니다. 이것이 한 몸 된 지체의 아픔 가운데 우리가 하게 되는 일입니다. 그 이유는 그 지체의 아픔이 나에게도 견딜 수 없는 아픔이 되기 때문입니다. 자, 사도 바울은 이 한 교회에 있는 우리가 한 몸이라고 비유하면서 가장 중요한 말을 합니다. 우리 이십칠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자, 우리는 그냥 한 몸이 아니죠. 그냥 우리끼리 한 몸이 아니에요. 여러분들끼리 여기, 여기끼리만 한 몸이 아니라는 거예요. 누구의 몸이죠? 네, 답이 나와 있죠. 누구의 몸일까요? 그리스도의 몸이에요. 제가 앞에 서는 것을 힘들어한다고 했는데 그 증거가 몸에 나타난 적이 있습니다. 고등학교 때 찬양 인도할 때면 꼭 주일날 아침에 인도하기 전에 배가 너무너무 아팠어요. 잘못 먹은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배가 아파서 식은땀 흘리고 찬양 인도를 한 적이 정말 많았어요. 그리고 찬양 인도를 마치면 감쪽같이 그 고통이 사라졌어요. 병원에 가보니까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라고 했어요. 제 정신이 아무 문제 없는 건강한 제 몸을 아프게 만들었습니다. 한 사람이 건강하기 위해서 몸만이 아닌 마음과 정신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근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은 그 정신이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 마음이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몸이 여러분인데 여러분들은 그리스도 안에 붙어있는 분들이라는 거예요. 저같이 자신이 없어서 스트레스성으로 아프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스도의 능력이 여러분들의 힘이 되기 때문이에요. 그리스도가 여러분들을 움직이시기 때문이에요. 자, 근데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이기에 그리스도의 마음이 느끼기 싫어도 느껴질 수밖에 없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에서 이렇게 말을 해요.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예수님의 마음이 우리 안에 품어지는 거예요. 왜? 예수님과 한 몸이니까. 안 품을래도 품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한 몸이니까. 아, 품어지지 않는다면 우리가 병들었거나 한 몸이 아니거나 하겠죠.
자, 그 마음이 뭔지 그 다음에 이야기를 해줍니다. 우리 육 절부터 팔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뭔지 보이세요? 읽으니까 뭔지 여러분들 그리스도의 몸이시잖아요. 그렇죠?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무엇입니까? 한 영혼이라도 구원하기 위한 자기 희생입니다. 그리스도가 머리이고 우리가 지체라면 이 마음으로 하나가 되어 움직이는 것이 진정한 교회입니다. 여러분들이 느끼려고 하지 않아도 한 영혼을 향한 안타까움이 느껴지는 것, 기도하는데 그 한 영인, 한 영혼이 내 마음속에 지워지지 않는 것, 기도하는데 정말 내 마음 가운데 그 안타까운 마음들이 사라지지 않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들이 느끼게 되는 것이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진짜 예수님의 지체 되셔서 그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기도하시고 행동하셔서 정말 그 영혼을 주님의 품으로 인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머리 되시는 예수님이 여러분들을 그렇게 인도하실 것입니다. 자, 이제 말씀을 결론을 내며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지금 아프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마음이 아플 수도 있고 몸도 아플 수도 있어요. 감사하게도 이 아픔은 여러분들 혼자만의 아픔이 아니겠죠. 여러분들의 아픔이 여러분들 속도원들의 기도 제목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선교 회원들의 기도 제목이 되고 있어요. 함께 아파하고 함께 기도하는 공동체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아플 때 우리 몸의 주인인 예수님도 같이 아프시다는 거예요. 아프, 안 아플 수가 없겠죠. 우리 몸의 주인인 예수님이. 여러분들의 아픔이 예수님의 아픔이 되어 그분이 우리의 몸을 움직여 우리의 아픔을 해결하기 위해 우리의 모든, 나 혼자 그 아픔을 해결할 수 없어요. 지체인 우리 모두를 움직여서 한 영혼의 아픔을 해결하기 위해서 손도 움직이고 발도 움직이고 눈도 움직이고 코도 움직이고 몸도 움직여서 여러분들의 아픔을 해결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제가 세례 교육을 할 때 어떤 분이 교회가 하나 되지 못하는 모습들에 대해서 왜 교회가 이렇게 하나 되지 못해요? 라고 질문을 하셨습니다. 사랑한다고 하지만 서로 싸우고 하나가 되지 못하는 곳이 교회 아닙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셨습니다. 그때 제가 대답, 웃으면서 대답한 게 있어요. 그리스도인은 평소에 작은 일로 서로 투닥거리고 미워하는 것 같이 보입니다. 근데 그 가운데 한 명이 어려움을 당하거나 병원에 입원하시거나 돌아가시거나 혹은 결혼식 같은 경사가 있을 때 한번 가보세요. <laughs> 얼마나 많은 교인들이 오시나. 함께 어려움을 나누고 울고 있는 모습을 나누는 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예, 제가 항상 감사한 게 있습니다. 제가 일신교회 온 지 일 년도 안 됐을 때 저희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정말 많은 우리 일신교회 교인들이 오셨어요. 그때, 그때 아, 이게 사랑의 힘이구나, 교인들의 하나된 힘이구나, 제가 당사자가 돼보니까 알 수 있었습니다. 매번 장례에 가서 위로만 했지만 위로를 받아보니 그 힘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었습니다. 제가 신학을 하니까 그 흔한 세상 친구 한 명 없이 살고 있습니다. 근데 뭐 세상 친구 없어도 외롭지 않은 이유가 있습니다. 제 곁에 좋은 담임 목사님도 계시고 또 우리 전도사님들도 계시고 그리고 항상 저를 보고 웃어주시는 성도님들도 계시기 때문입니다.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 성도의 친구는 성도입니다. 같이 술 한잔하는 친구 저는 없습니다. 네, 오히려 그 술자리 가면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저를 위해 이렇게 많이 기도해 주시는 성도님들이 계셔서 외롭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또 저의 아픔을 아시고 언제나 위로해 주시는 예수님 때문에 제 마음에 어려움과 눈물이 쌓여도 힘을 얻고 다시 한번 힘을 얻고 사역을 하게 됩니다. 자, 우리 다 함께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나아가는 일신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한번 옆에 분들 한번 보시기 원합니다. 옆에 분들 한번, 예, 부부가 많아서 오늘은 예. <laughs> 옆에 분들 보시니까 어떠세요? 여러분들의 지체십니다. 예. 여러분들의 손과 발이시고 여러분들의 눈과 귀이시고 여러분들의 아픔을, 나의 아픔을 혼자 느끼는 게 아니고 내가 아플 때 내 옆에 사람이 느껴주고 내 옆에 사람이 기도해 주는 것, 이것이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한 몸이라는 것입니다. 서로의 아픔을 위해 기도하고 낙심한 자들, 병든 자들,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자들, 우리가 이 시간 한 마음이 되어서 기도할 때 그런 성도님들이 일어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우리 속도원들의 아픔이 우리의 아픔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선교회원들의 아픔이 나의 아픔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쩔 수 없어, 나는 할 때까지 했어, 이게 아니고 나의 지체가 아플 때 내가 너무 아파서 함께 기도하는 것, 그것이 해결되지 않는 것이 너무나 안타까워서 함께 기도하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의 몸된 우리가 하나 되어 기도할 때 정말 이 땅을, 이 일신교회, 이 회현동 그리고 후암동을 함께 건강한 모습으로 전도하며 복음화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반주해 주시고요. 예, 좋습니다. 어, <clears throat> 우리 옆에 분들하고 함께 손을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옆에 분들에게, 예, 없으시면 예, 그 뒤에 분들하고 잡으셔도 돼요. 예, 뒤에 분들하고 잡으셔도 되고요. 한번 손잡고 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예.
기도할 때 하나님, 지체의 아픔이 나의 아픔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느끼지 못했던 우리 속도원의 그 아픔과 눈물 잘 느끼지 못했던 시간이 있었지만 하나님, 우리가 한 몸이 될 때 우리 속도원의 아픔이 나의 아픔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속도원의 눈물이 나의 눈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눈물이 나의 기도 제목이 되어서 정말 우리 일신교회가 서로가 서로를 위해 기도할 때 건강한 공동체, 서로가 서로를 위해 기도할 때 한 명도 아프지 않는, 한 명도 눈물 흘리지 않는 진정 건강한 공동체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옆에 분들 함께 손잡고 우리 다 같이 주여 세 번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